자, 올림포스 구 강의 practice 일 번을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uman have an extraordinarily large capacity for recognizing faces, voices and pictures 뭐 이렇게 되면서 여기 있는 애들은 여기 있는 애들은 오감 중에서 눈에 관련된 얘기만 나오고 있네요. 밑에 나오지만 눈에 관련된 얘기는 얘하고 연결되는 상황이 되겠네요. 밑에 거 필기 나중에 하시고요. 자, 얼굴들이나 목소리들이나 그림들 중에서 voices 빼고 얘는 눈이고 얘는 그러니까 귀가 될 테고요. pictures는 눈이 되겠네요. 주로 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인간은 extraordinarily 하면은 상당히, 그러니까 ordinary가 일반적인이니까 일반적인 거를 extra가 초과하잖아요. 어근이 초과. 초과한다는 의미니까 일반적인 걸 초과한, ordinarily 하면은 일반적이라는 뜻이니까 그 일반적인 걸 초과할 정도로 큰 용량을 갖고 있다고요. 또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요. 능력도 되고 용량도 되죠. 뭐에 대한 그런 용량을 갖고 있냐? 여기 왜 부사가 나왔냐면은 뒤에 형용사가 나오고 이 형용사 명사 꾸며주고 큰 용량 또는 큰 능력, 예외적으로 아주 초과가 되게 아주 대단하게 큰 능력. 이때 extraordinarily는 considerably나 부사죠. 얘도 부사잖아요. exceptionally 같은 부사들 같은 말이죠. exception은 exception은 예외란 뜻이잖아요. 예외적으로. 다른 데는 다른 애들은 이런 용- 이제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인지하는 능력이죠. 이런 것들을 인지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as we wander through a stream of sights, sounds, tastes, odors, and tactiles 또는 tactiles, tactile. 티에이씨가 만지다라는 거잖아요. 만지다. contact 할 때. 그러니까 만져서 보는 거 촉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촉감, 몸으로 하고요. odor, 보통 악취를 말하죠. 그냥 향기란 뜻- 어, 냄새란 뜻도 있습니다. 이거는 코, 즉 향기. 얘는 맛, 즉 입. 사운드는 귀, 청각. sight는 보이는 거, 눈, 시각. 이런 연속되는 것들 속에서 돌아다닐 때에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능력들을 가- 계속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들으면서 입으로 느낄 수 있는 것 또는 코로 냄새 맡거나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공감각적이라 그러잖아. 공감각적, 여러 가지 감각들을 한꺼번에 공히 한꺼번에 같이 느끼면서 돌아다닐 때 그러한 인상들을 그러한 것들이 인상들만 있을 길거리 다니면 그런 여러 가지 인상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자극들 같은 것들이 연속돼서 오고 있는데 그런 걸 느끼면서 돌아다닐 때 some novel, 어떤 거는 꺽쇠쳐 있는데 어떤 거는 분사구문 같은 거예요. 어떤 거는 새로운, 뭐가요? novel은 새로운이고 명사로는 소설이죠. 근데 이 새로운이란 형용사의 명사형은 novelty 하면 진귀함, 신기함 이런 거죠. 어떤 건 새롭고 어떤 건 이전에 경험했던 거란 말이야. 얘네 둘의 관계는 OP, 다른 말로 이제 반대말 관계라는 거 아니니? 새롭게 보이는 것도 있고 전에 경험한 것도 있고. 얘도 형용사네요. novel도 형용사고 experienced도 형용사죠. 그 신기한, 진기한 뜻 아니야? 엔오브가 어근이 new 아니니? 뭐 하시는 건데요? 얘가 some 앞에 being 같은 게 생략되어 있는 분사구문이에요. 꺽쇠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돼요. 동괄 없어도 상관없습니다만 being 같은 게 어떤 것은 새로우면서 어떤 것은 이전에 경험했으면서 그런 것들이죠. 얘들이 그런 것들이죠. 오감. 그런 걸 하면서 we have a little difficult uh, trouble telling the two apart에서 그러니까 apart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데 여기서 부사로 보는 게 맞겠네요. 그러니까 따로 또는 분리되어 분리되어 두 개를 구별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거라면 little은 거의 없다는 거 아니야. 여기 a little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안 겪고는 few를 쓸 수 있는 개념이 아니잖아요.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잖아요. 약간의 어려움들을 겪는다 아니에요. a little이 아니라 little이니까 어려움을 거의 겪지 않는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문 닫고 하셔. 어려움을 겨- 거의 겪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little이란 말은 a little이 아닌 이유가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오감을 통해서 막 가지고 돌아다닐 때 어떤 건 새롭고 어떤 건 이 오래된 거지만 그런 것들을 다 구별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는다고요. In a remarkable experiment, 아주 눈에 띄는 그러한 실험이 있었는데 participants, 즉 참가자들이 were shown이면 사형수죠. 그러니까 somebody showed participants 만 장의 사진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디오고 얘가 아이오 아니야? 원래 여기 있던 애가 앞으로 목적어가 주어로 튀어나온 게 수동태잖아. be동사 피피다 수동태입니다. 사형수입니다. 원래 문장은 somebody show의 과거형 써서 showed Participants 만 장의 pictures. 이게 shown이 돼야지 옆에 명사 나온다고 showing 되면 안 된다고요. 실험자들이 본 거, 이제 보여진 거예요. 만 장의 사진들에 보여진 거야. 그러니까 만 장의 사진들 이 사람들이 본 거죠. For five seconds, 오 초 동안 each는 각각이란 말이니까 한 장당 오 초씩, 즉 respectively를 써야죠. respectively는 각각의란 뜻이죠. 존경하단 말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죠. respect가 이때 뜻이 같은 말이 aspect가 되는 측면이란 뜻이 있죠. 능률에서 다 했어. 능률 십일에 있어. 자, 그래서 실험을 했는데 만장의 그림을 보겠는데 얘는 아마 요 시각에 관련된 요 시각에 관련된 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 아니겠니? 그쵸? 눈에 관련된, 시각에 관련된 얘기를 하겠다는 거냐, 사진이니까. Two days later, 이틀 뒤에 they correctly identified eight thousand three hundred of them. 그것들 중에, 그것들은 얘를 말하는 걸 테고요. 팔십삼 퍼센트가 되는 팔천삼백 장을 구별했단 말이에요. 이때 구별하다란 말은 여기 있는 tell을 아까 안 하고 왔는데 tell이 구별하다는 뜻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같은 말이 differentiate, T I A T야. differentiate, distinguish, know, identify 이런 애들이 다 구별하다잖아요. 뭐하고 함께? Tell이랑 함께. Tell이 말하다 아니에요? 구별하다가 있다니까. 그래서 I can tell, 구별을 할 수가 없다. 말할 수가 없다가 아니야. I can tell John from his identical brother. 그래서 그의 일란성 쌍둥이인 brother하고 John하고를 구별할 수 없다 할 때 from을 써요. 전치사를 보통. John하고 그의 형제 중에 한 명하고를 구별하지 못해. 쌍둥이라서. Identical twins 했잖아. Identical은 똑같은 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tell이 구별하다라. 여기 봐보세요. Identified 또 나왔네요. 그래서 얘가 구별하다다. 같이 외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동영상 정지하시고 필기할 사람 필기하시면서 가세요. 식별, 구별하다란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피실험자들은 이 participants가 알고 봤더니만 어린아이들이야. 정확하게 팔천삼백 개를 구별해내더라. No computer program, 그 어떠한 컴퓨터 프로그램도 안 되더라. To date란 말은 오늘날 to, today쯤 될 텐데 until now로 보면 됩니다. 아직까지 그 어떤 컴퓨터도 컴퓨터 프로그램도 수행할 수가 없다. Face recognition을 이렇게 구별 이제 수행한다는 건 이제 이- 이 얼굴을 인지하는 거. 첫 번째 사람부터 만 번째 사람까지 구별하는 그 인지를 여기 recognizing 있잖아. 동명사. 여기 명사가 나왔네. Recognition. Recognition이야. Can perform face recognition as well as, 이때 well은 부사야. 이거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에 그게 아니라 뭐뭐만큼 잘한다의 뜻이 뭐뭐만큼 잘이란 뜻이. 이때 well은 as well as not only but also 그 well이 아니야. 이때는 순수하게 부사인 well이 as as 사이에 온 거야. 얘만큼 잘 수행하지 못하더라. 앞에 나, no가 있으니까 no computer program to date can perform face recognition as well as a human child can. 여기는 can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여기 can이 있잖아요. 여기 can이 있으니까 대동사로 can이 나와야 맞아요. 일반 동사면 does, 비동사면 is겠지만 그거 안 된다고요. can이 맞아요. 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램이 인간의 아이가 하는 것만큼 잘 그런 엄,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더라. 앞에 no가 있으니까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삽이고요. 삽입 문장이 될 수 있고요. Why is this? 왜 그럴까요? 지가 묻고 지가 대답하죠. 자문 자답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묻고 자기가, 이때 문자는 물어볼 문자야. 문의하세요 할 때 문자야. 문의하세요 그러잖아. 물어보세요. 그죠? 얘가 또 다시 삽이 될 수 있고요. 왜? 지가 묻고 지가 대답, 지가 묻고 지가 대답하니까. Humans are among the few species. 몇 안 되는 few란 말이야. A few가 아니라 few예요. 얘는 거의 없는이야. 얘 어디 있었니? 어디 있었나 아까? few가. 아, little이 있었네. 얘가 거의 없는이라고요. 얘의 little과 얘의 few를 연결시켜 놓으세요. few나 little이나 없다란 말이에요. A few나 a little은 조금 있다란 말이에요. 긍정적인 거. 얘는 부정적인 거야. Species 얼마 안 되는 애들 중에 인간이 있단 말이에요. 인간들 어떤 종이냐면은 그것에 무관한 멤버들, 그러니까 인간들의 무관한 멤버들도 되고 그 종의 무관한 멤버들도 되는 거예요. 그 종의, 그게 왜 가능하죠? 예. 그 종의, 즉 그 인간들의 그 종은 어떤 애들이냐면 별로 없는 종들인데 어떤 종들이냐면은 관계가 없는 회원들 또는 구성원들, 멤버들이 호의를 서로 교환해요. 너 주고 받고 이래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such as trading, 거래를 해요. such as는 전치사야, 동명사야. 그래서 거래를 해요. 상품들을, goods를. 굿즈 아니야 얘들아, goods야. 굿즈는 무슨 굿즈야, goods야.
Engaging in social contract, 사회적 계약들에 종사하고 참여해. Participating in까지 나와야지. 얘가 자동사니까. 사회적 계약에 종사하든가 또는 forming organizations, 조직을 구성하든가 만들든가 하는 그러한 것들, 즉 신뢰가 바탕이 되는 것들 아니야, 다. 그런 것들이 호의적인 행위들을 한단 말이야. 거래도 하고 오늘 오늘 천 원 모자라게 줬으니까 다음 주에 와가지고 천 원 줄게요. 또는 사회적인 계약, 어 그러면은 다음 달까지 집을 비워주세요. 집 계약 같은 거, 사회적 계약 같은 거를 참여하거나 또는 어 우리 한번 모여가지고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아침에 여덟 시까지 출근해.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 같은 서로 호의적인 행위들, 어 그렇게 하면은 내가 한 달 있다가 월급 줄게. 뭐 이런 행위들을 주고받는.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계약서를 쓰고 계약서 썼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인데 어우, 서울대 나오셨어요? 저랑 같이 일하죠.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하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그 사람들 무관하다는 건 그거죠. 자기하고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에게 호의를 줘요. 그러니까 신입사원은, 서울대 나온 신입사원은 회사에 가가지고 막 열심히 일을 해줘요. 이 사람이 한 달 있으면 나한테 월급을 준대, 오백만 원. 그리고 회사 사장은 막 일을 시켜요. 그 사람이 서울대 나왔는지 알 수도 없는데. 아니죠. 졸업장이 있잖아요. 그게 서로 신뢰가 바탕이 된 거야. 졸업장에 인터넷 들어가니까 다 이름이 있어. 어, 그 사람 맞구나. 그러니까 신뢰를 하고 그런 어, 일을 하세요. 그리고 오백만 원 준단 말이야. 그런 호의를 서로 교환하는, 서로 모르는 사람들인데 왜 그러냐면 이 이제 얘기가 뭐로 나가냐면 서로 모르는 사람이라도 그렇고 아는 사람, 그러니까 위에 있는 내용들은 뭐야? 잘 알아본다 이거 아니야. 잘 알아보는데 어린아이들도 잘 알아본다. 잘 알아본다. 근데 무관한 구성원들에 대해서 서로 호의를 베푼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If we were not able to recognize faces. 근데 어저께 본 사람을 오늘 못, 못 알아보겠어. 어저께 출, 새로 출근한 사람을 못 알아봐. 그러면 안 되죠. 얼굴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목소리를 인지하지 못하고 이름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가정법 과거죠. 가정법 과거니까 be동사의 과거형은 아이고, 여기 뭐 we 다음이라 어차피 are가 나오면 안 된다 좀 씁시다. 만약에 못한다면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만약에 이런 걸 구별 못한다면, 인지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아마 뭐뭐 하지 못할 거야. Be able to tell. 이때의 tell은 구별하다예요. 구별할 수 없어요. 없을 텐데 누가 whom we'd encountered previously. 얘는 부사니까 encounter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얘는 whom이 맞는 거예요. 뭐가 아니고 which 같은 거 안 되고요. Whom도 되고 who도 되죠. 그쵸? Whom도 되고 who도 되죠. Whom도 되고 who도 됩니다. 왜냐면 예, 여기에 encounter의 목적어로서 존재해야 돼서 whom이 맞는데 who로도 많이 쓰인다고 얘기했었잖아요. 누구를 우리가 전에 마주쳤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그러니까 얼굴도 기억하지 못한다면 누구를 마주쳤는지 알 수 없을 텐데. 그리고 그런 결과로 consequence가 결과니까 consequently라는 부사로 as a consequence가 부사잖아요. 결과적으로 not recall. recall은 기억해내다 이거 아니야? 같은 말 뭔가요? remind, 뭐 recollect 다 회상하다 저 뜻이. 또는 remember, 이게 제일 대표적이죠. 뭐. 기억하지 못할 텐데 누가 우리들을 대했냐, fairly하게 공정하게 대했냐, 그리고 누가 cheated 부정행위를 했었냐, 우리를 부당하게 대했냐. cheat란 말은 되게 나쁜 말이에요 이게. 니네가 컨닝이란 말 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야? cheat란 말이 얘는 형용사로 교활한이에요. cheat를 cheating이 되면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부정행위. 그러니까 수업 시간 중에, 아니 시험 시간 중에 옆에 사람 답을 본다든가, 몰래 컨닝 paper라는 걸 만들어서 시험을 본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다른 남자를 만난다든가, 또는 자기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 다른 여자친구를 만난다, 다른 여자를 만난다든가, 그거 다 상대방에 대한 부정행위라고 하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 부정행위가 cheated, 그러니까 그거를 그 학교 선생님이 컨닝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cheating이라고 하죠. 부정행위라고. 컨닝이라는 말은 발음도 틀렸고요. Cunning, 씨유죠. C U N N I N G. 그래서 누가 나한테 잘해줬는지 누가 나한테 나쁘게 했는지 cheated 했는지를 기억 못할 텐데 이 문장은 외워야 될 거예요. 외워야 될 것 같고요. 내려가 봅니다. 그러므로 라는 말은 다 같은 말이죠. hence나 so나 therefore나 그러므로, 그래서 social contract of reciprocity 이렇게 되는데 re는 다시고 씨아이피는 take잖아요. 씨아이피는 많이 나오네 아니니? 이씨아이피 아니니? 이게 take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받아. 그러니까 주고받는다는 얘기예요. reciprocal 상호 이런 말이고 이건 고이 고삼 단어야. reciprocity는 상호, 서로 서로 왔다 갔다 주고받으며 이런 상호의 사회적 계약 관계들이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I share my food with you. 내가 오늘 너하고 음식을 나눠 먹어서 내 음식. 그러니까 너는 있잖아. return 돌려줘야지 마 이 자식아. The favor 그 호의를 내일 돌, 돌려줘. 서로 reciprocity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런 사회적 계약 관계가 could not be reinforced. 강화되어질 수는 없다. 다시 안쪽에 force 힘을 그 reinforce는 그래서 강화시키다잖아요. 강화되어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만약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사회적인 것들이 이제 이거 서로 너 내가 너한테 줬으면 넌 나한테 줘야 돼. 이런 사회적인 관계들이 강화되어질 수가 없다. 뭐가 어떻게 되면 우리가 얼굴들을 못 알아보면 결과가 뭐라는 거야? 얘가 원인이고 결과가 뭐야? 누굴 마주쳤는지 모르고 누가 나한테 잘했는지 모른다면 결과가 뭐야? 이런 사회적 상호 관계 계약은 성립되어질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얼굴을 못 알아보면, 그러니까 얼굴을 알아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애들 같은 경우도 심지어 저 사람 봤던 사람인지 안 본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컴퓨터도 못하는 짓을 아이들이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큰 거냐. 자, 이글 전체의 주제는 뭐냐? 인간은 사람을, 그러니까 인간은 여러 감각을 통해서, 특히 여기서 얘기한 건 눈이에요. 사진 그 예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 감각들을 통해 가지고 이 전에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를 인지를 잘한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지를 잘하다 보니까 그러한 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그 사회에서 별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많은 관계를 맺지 않은 사람인데도 호의, 즉 계약 관계가 형성된단 말이야. 그래요. 다음 달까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왜 가능하냐면 어, 저 사람 전에 봤던 사람이야. 그 개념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무관하지만 몇 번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굴을 인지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인지 못한다면 어떤다는 거야? 언제 만났는지 모르고 저 사람이 어저께 새로 출근한 그 신입사원인가 못 알아봐요? 그럼 안 되죠. 잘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무관한 사람들을 잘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계약 관계가 성립돼 가지고 상호작용 서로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래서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사회적 상호계약이라고 하는, 즉 상호작용의 기반이 뭐라는 거야? 시각, 오감 중에 시각 등으로 대상을 음, 새로 본 대상을 새로움과 이전 것을 구별 할 수 있음. 요 능력 때문에, 새로운과 이전 것을 구별할 수 있음이라는 그러한 능력 때문에, 시각 등으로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알아보기 때문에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 즉 상호 계약을 할 수 있다. 오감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서로 사회적인 동물이 되어갈 수 있었던 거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되겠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거기까지 하고요. 또 질문 있으면은 하도록 하세요. 자, 거기까지 하겠습니다.